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가고 있어요. 힘이 펄펄 납니다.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먹었으니 일해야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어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가자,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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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밥값은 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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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벌써 배가 고프네.
군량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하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어서 어서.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네.
일해야죠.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어서 어서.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네. 하더라. 네.
밥 먹고 하죠. 힘이 펄펄
네.
일 번 부대,
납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힘이 펄펄 납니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힘이 펄펄 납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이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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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서. 네. 앞으로. 네. 어디로 갈까요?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받아라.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벌써 배가 고프네. 벌써 배가 고프네.
건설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군량이 부족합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네. 가자. 네. 네. 어디로 갈까요?
이 번
어서 어서. 가자. 네. 어서 어서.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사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힘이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어서.
자, 나를 따르라.
가자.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새참은 언제 주나요? 힘이 펄펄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납니다.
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나 근처가 왜 제가
일 번 이 번 부대.
어서, 어서.
죽어야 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벌써 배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가자. 어서 어서.
무슨 일이 있나?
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사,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모두 조심하라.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집결지가 설 집결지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요. 먹었으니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가자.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일 번 사 번 부대.
네, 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밥값은 합니다. 그렇게 하지요.
목재가 부족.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어디로 갈까요?
일 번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빨리 빨리.
가자, 가자.
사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벌써 배가 고프네.
군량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힘이 펄펄 납니다.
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어서 어서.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어서 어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네.
네, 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가자. 가자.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네, 네.
네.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그렇게 하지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알겠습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가자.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래봬도 밥 먹고 하죠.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어서 어서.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반 화살이 선택.
빨리 빨리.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알겠습니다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이 번 부대.
백전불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가고 있어요.
모두 집결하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오래 기다렸나? 물대지 마라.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네, 네.
군량이
각오해라.
밥 먹고 하죠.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하지요. 가고 있어요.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받아라.
백전불태.
받아라. 네, 받아라.
나 여기 있다.
연구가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마라. 네, 네. 빨리 빨리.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백제의 중흥을 위해 오늘은 끝을 내마.
밥 먹고 하죠.
사 번 부대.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일 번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생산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밥 먹고 하죠. 힘이 펄펄 납니다.
일 번 부대,
백전불태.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가자.
이 번 부대.
나 여기 있다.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나 여기 있다. 꿈을 대지 마라.
오 번 부대.
오래 기다렸나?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나 여기 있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빨리 빨리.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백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요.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빨리 빨리. 오래 기다렸나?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간다. 네, 네. 우물대지 마라.
밥 먹고 하죠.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네, 네. 빨리 가겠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빨리. 지금 그리 간다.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힘이 펄펄 납니다. 밥 먹고 하죠. 펄펄 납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하지요.
일 번 부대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백전불태. 빨리 빨리. 빨리 가겠다. 오래 기다렸나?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지금 그리 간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일 번 부대.
나 여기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지금 그리 간다. 백전 백전불태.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일 번 부대,
빨리 빨리.
어서 어서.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백전불태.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주의를 경계하라.
밥 먹고 하죠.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이 번 부대,
백전불태.
밥 먹고 하죠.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백전불태. 빨리 빨리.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일 번 부대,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모두 조심하라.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어서 어서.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이
어서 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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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백전불태.
일 번 부대.
당할 줄이야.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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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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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이 번 부대.
백전불태.
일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전불태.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빨리. 백전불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일 번 부대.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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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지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네, 네.
벌써 배가 고프네.
빨리 빨리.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백전불태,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일 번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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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백전 빨리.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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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백전 빨리 빨리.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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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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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이 번 부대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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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밥 먹고 하죠.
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벌써 배가 고프네. 먹었으니 밥 먹고 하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빨리 가겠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빨리. 백전 빨리 빨리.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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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네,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건설이
백전불태.
벌써 배가 고프네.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일해야죠.
집결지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빨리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봬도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각오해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빨리 빨리.
일 번 부대.
각오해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이 번 일 번 부대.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건설이 화살이 부족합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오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빨리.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목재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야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펄펄 납니다. 힘이
새참은 언제 주나요?
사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야죠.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사 번 부대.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야죠.
삼 번 부대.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빨리 빨리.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빨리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사 번 부대. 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백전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배가 고프네.
사 번 부대. 연구적의 공격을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빨리 빨리. 네, 네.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빨리 빨리. 백전불태. 네, 빨리 빨리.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네, 네. 백전불태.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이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오 번 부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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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각오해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각오해라. 네, 네. 빨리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완료됐습니다.
네, 네. 백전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네, 네. 쏴라. 백전 불태. 각오해라. 네, 네.
제가 죽어야 하나요?
백전 불태. 각오해라. 쏴라. 네, 네. 빨리 빨리. 각오해라.
제가 죽어야 하나요?
네, 네. 각오해라. 백전 불태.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각오해라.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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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밥 먹고 하죠.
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다. 지금 그리 간다.
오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전불태.
오 번 부대.
백제의 중흥을 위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백전불태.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경계하라.
사 번 부대.
나 여기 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빨리 빨리.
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빨리 빨리.
사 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이래야죠.
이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백전불태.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생산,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주의를 경계하라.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그리로 오래 기다렸나?
백전불태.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백전불태.
연구가 완료 생산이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나 여기 있다. 자, 다시 시작하는 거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전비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새참은 언제 주나요?
나 여기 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빨리 빨리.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빨리 빨리. 백제의 중흥을 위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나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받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네, 네.
오 번 부대.
백제의 중흥을 위해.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나 여기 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불태. 빨리 빨리. 나 여기 있다.
생산이 완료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밥값은 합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가고 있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